잡아. 어, 잡는데, 잡는데, 어, 잘하네.
가지고 네, 기다리시면 천천히 서요.
더 쓰고, 예.
근데 여기서 삼 초 안에 출발하면 자동으로 따라가고 삼 초가 넘어가면 네네네 해주시면 돼요.
오케이. 예. 그죠? 안 되면은 탁 한번 올려주고. 아니구나. 네, 그렇지.
유도하셔서
지역마다 틀려서.
아, 네.
<laughs>
<laughs> 혼자서 하는 게 있고 아닌 게 있는데 올 수 있어서 아, 쭉 직진하시면
그렇죠. 음. 어, 부드럽다, 확실히.
이제 쓰리디뷰로 돼 있어서 얘는 랜드로버 내에서 이렇게 디퍼런셜이 나눠져 있는 차들이 많지가 않은데
그죠? 예, 예. 예. 뒤에 승차감 한번 봐봐, 느껴봐.
이제
힘이.
좋지요.
예, 티맵이네, 진짜.
티맵이 돼 있어서 뭐 아무거나 한번 찍어볼게요.
어. 예, 예.
그럼 이렇게 이제 실시간으로 어, 길 안내를 해주는데
음. 음. 다 된 거죠, 과장님? 내가 뭐 쓰면 되나요?
여기 이제 성함하고 이메일하고
상황이 있어야 되고, 이메일.
네, 써주시면 되고 생년월일 써주시고
어, 맞나? 네.
음.
타이어도 싹 뿌려주셨네. 자, 새로 뽑은 차 제가 제 장소로 가져가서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메인 컬러 판게아 그린인데 원래 백삼십팔만 원인가 컬러 값이 있는데 지금은 그냥 기본에 속해 있네요. 할 옵션이 너무너무 많은데 하나하나 하면서 한번 정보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올라가 볼게요.
자동차 교환 환불 요청을 할 수 있는 제도가 마련이 돼 있어서 그리고 지금 이제 키를 하나만 받으셨어요.
음. 그렇죠. 예.
그래서 추후에 하나를 또 추가로 지급을 해드려야 된다라는 내용이고.
예. 자, 스타리아에 이어서 차량을 좀 바꿔봤습니다. 출고했습니다. 랜드로버 디펜더 일일공입니다. 어, 구십이 있고 일일공이 있고 일삼공이 있습니다. 일삼공은 본 영상 보시고 아마 삼 개월 이후에 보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이 친구는 이오공 디 디젤 모델이 되겠습니다. 더불어서 사십팔 볼트 하이브리드 차량이 되겠습니다. 이 차량을 출고하면서 우여곡절도 있었고 여러가지 사연도 있었는데, 유튜버가 무슨 돈이 많아서 이런 차를 사라고 생각하시겠죠? 맞습니다. 돈이 많아서 산 게 아니라 돈을 만들었어요. 작품을 좀 팔았습니다. 그래서 저렴한 금융 설정을 받아서 출고를 했고, 도와주신 우리 과장님 감사합니다. 어, 다 과장님이시네요. 그러고 보니까. 어. 자, 지금부터 제 관점에서 한번 김피디님하고 짧게 살펴보고 본방은 준비해서 바로 방송할게요. 랜드로버 디펜더를 구입을 생각하신 분들은요, 본 영상 참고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고, 디자인은 정말 김피디님 어때요?
좋죠.
좋죠. 뭐 할 말 없고 대박이고요.
말해 뭐해.
어, 실물 깡패라는 말이 맞아요. 얘는 사진을 참 잘 받는 차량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엔진 성능 같은 거 궁금해 하실 텐데 힘은 넘치고 힘은 남습니다. 뭐 견인과 토크 뭐 여러 가지 면에서는 정말 풍족하게 쓰시면 될 것 같고요. 측면 디자인 한번 살짝 보면서 다음 설명으로 넘어가 보면요. 자, 일단 예, 썬팅 같은 경우는 좀 그 유광으로 한번 해봤습니다. 무광 말고. 자, 김 피디님이 가장 많이 타시는 공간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데, 조수석과 일열 상당히 넓게 구성해도 타는데 전혀 부담 없고, 지금 십 점 몇 인치인데 이게 조금 업그레이드해서 십일 점 몇 어, 인치는 이제 X 버전이 들어갑니다. 하지만 저는 큰 게 싫어서 뭐 돈도 없고요. <laughs> 뭐 요걸 해봤습니다. 그리고 반자율 주행 다 들어갔고, 미션부터 여러가지 뭐 제트에프 미션이에요. 그리고 서스펜션 같은 구동이 상당히 민첩하고 능동적이에요. 그래서 소비자가 사용하는 데는 전혀 부담 없는 구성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스타리아에 이어서 이 친구를 접해보니까 온통 손잡이거든요. 여긴 뭐지? 아, 아니구나. 자, 어쨌든 수납이나 이런 면에서는 뭐 걱정되신 분이 있다면은 이렇게 말씀드려 볼게요. 여기 핸드폰 들어가고 핸드폰 놓고, 어, 여기다 발 기대거나 놓으시면 돼요. 무릎. 김피디님 불편했어요? 여기다 무릎 되는데?
아니요, 전혀.
어, 전혀 그런 거 없고요. 메모리 시트 조수석까지 있고, 이 친구는 에스이 등급입니다. 시트 같은 경우는 착좌감이 굉장히 좋았는데 저, 어, 저는 좋았는데 김피디님 어땠어요? 추워요?
좋아요.
<laughs> 네?
좋아요.
아, 김피디님 좋대요. 저도 좋았고, 요추 지지대부터 기본적으로 되어 있어요. 이 작동 방법에 대한 것도 뭐 다음 시간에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이쪽에 냉장고가 있어요. 그래서 여름철에 더울 때 쓰기에 딱 좋고, 무선 충전 그 커버도 있고, 음료수도 놓고, 깡통 안에 여기다 꽂아 놓으면 흔들리지 않게. 껌은 크다. 그리고 C타입과 어, 유에스비가 요건가? 아, 시거잭이구나. 기본 유에스비도 있지만 요즘은 C타입으로 많이 바뀌어서 그런 면모는 좀 우리가 좀 바꿔서 따라갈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파노라마 선루프 개방되고 시야가 많이 좋고, 우레탄과 어, 일부의 어떤 플라스틱 내장재 같은 경우는 상당히 고급집니다. 그리고 실제로 흔들어 보시면 아시겠지만 우리나라 뭐 제네시스급들 딱, 딱새우 에디션이죠. 그런 거는 거의 없다고 보셔도 돼요. 뭐 흔들리거나 이질감 없고, 심지어는 얘를 잡고 이렇게 뭐 견인하고 막 끌 수도 있을 정도로 어, 묻었다. 과감하게 좀 이렇게 말씀을 드려보네요. 얘도 이렇게 잡고 밀어도 돼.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오프로드에 특화된 차량이다 보니까 얘는 그럴 일은 없겠지만, 사실 볼트를 풀어서 도어를 잭을 jack by jack 얘를 빼고 탈거해서도 가능한 그런 범위로 연출이 됩니다. 그리고 하단 커버 같은 경우는 이쪽에 이물질 어, 막을 수 있는 고유의 아이덴티티를 잘 했고, 물이 들어왔어요. 조금 어, 바뀌죠. 여기가 이제 에스이 등급이라 그런지 뭐 없네요. 나중에 알리에서 사서 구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도어는 김피디님 좀 무거웠어요? 어, 생각보다 많이 무겁습니다. 근데 견고합니다. 그리고 이 열은 일 열보다는 생각보다는 가벼워요. 그리고 이쪽에 이제 어, 윈도우가 좀 파티션 분할돼서 좀 재밌는 범위를 연출을 하는데, 이런 데 보면은 볼트가 그대로 다 노출되어 있죠. 그거 특징이라고 좀 보여집니다. 가죽에 대한 어떤 범위보다는 우레탄의 좀 독특한 신개념 우레탄이라고 보여지고 굉장히 뭐 포근하고 따뜻한 느낌이 듭니다. 아쉬운 점이 있어요. 김피디님 카메라 좀 잡아주시면은 제가 한번 앉아볼게요. 이 열에 대한 이 각도가 상당히 좀 서 있는 느낌이 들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브라켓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다음 편 영상으로는 브라켓을 연결해서 이거를 한 사, 오 도 눕히는 거를 좀 방송을 할 테니까 본 영상 보시고 디펜더를 구매를 하시면은 어 제가 하는 영상 보시고 참고를 하셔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잠깐만요. 이렇게 제가 앉았을 때 고개를 좀 돌려보면 이쪽에 디펜더만의 고유의 아이덴티티, 하늘창, 이거 정, 정식 명칭이 있던데 제 생각이 안 나네요. 어, 사방에 모든 범위는 이제 창이 다 존재하고요. 등받이 좀 아쉽다는 거 좀 말씀을 드리고, 트렁크 개방했습니다. 트렁크 공간 넓죠? 디자인적인 범위를 얘기 안 할 수는 없죠. 지금 김피디님이 문을 열어주셨는데 뒤에가 그냥 싹 절벽이에요. 그냥 완전 깎아놨어요. 그래서 네, 깍두기 느낌이 드는 게 맞고, 문을 잠깐 닫아볼게요.
깍두기. 너무 무거워요.
네, 김피디님 측면에서 한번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 됐어요. 각진면이 많이 있지만 벤츠의 지바겐하고 많이 비교를 하십니다. 가격적인 측면은 뭐 지바겐이 훨씬 더 비싼 건 맞죠. 뭐 지 육십삼, 뭐 지 육십오, 에이엠지 같은 경우 하면 더 비싼 것도 사실입니다. 하지만 가성비적인 걸 따지면 디펜더가 훨씬 높다고 보여지고, 조금 더 가성비를 따진다면 뭐 랭글러 같은 것도 훨씬 좋을 수밖에 없겠죠. 하지만 연비적인 측면과 그리고 기타 세부적인 측면을 보-, 예?
브롱코는요? 브롱코는?
브롱코도 좋죠. 브롱코도 좋은데 어, 대부분 이제 랭글러가 조금 더, 어, 많이 좀 선호하는 이유는 분명히 있을 것 같아요. 그런 면모를 한번 어, 각자 한번 생각해 보시는 걸 좀 맡겨보도록 하겠고, 어쨌든 얘는 이 가격대의 고유의 아이덴티티가 좀 확실한 차량이 되겠습니다. 제가 알리에서 주문을 했어요. 타이어 커버. 이 친구가 이제 오래되면 이제 경화가 돼서 좀 안 좋아서 덮어 놓는 게 있는데, 예, 예?
안 빠져요, 주행 중에?
안 빠지죠.
주행 중에 커버 안 빠져요?
어, 안 빠지는데 빠지는 제품 팔면 안 되죠.
음.
제원상 수치가 인터넷만 봤거든요. 처음에 시승도 해보고 다 했는데 인터넷을 봤을 때 스타리아를 탔었잖아요. 제가 오 미터 이십 정도 됐어요. 근데 스타리아랑 큰 차이 안 나고, 폭을 따지면은 스타리아 같은 게 천구백구십 몇 단이라면 얘는 이천이 넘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크고 우람한 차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트렁크 많이 무겁습니다. 짐 수납에 있어서는 저희같이 뭐 촬영 영상쟁이들은 상당히 편하게 사용할 수 있고, 온통 포켓 수납 공간이에요. 웬만한 장비 다 넣고 그냥 체결하셔도 되고, 지금 여기 바닥이 기본 순정이거든요. 이게 미끄러지지 않아요. 특이하고 운전을 막 해도 얘가 흔들리거나 그런 게 거의 없습니다. 완전 평상이 되는데 그건 다음 시간에 보여드리도록 하겠고, 김피디님 굉장히 이거를 인상 깊게 <laughs> 생각하시는데 이 걸이는 뭐 다 있어요. 요즘 웬만한 차들.
시크릿 커버는 어디다 걸어요?
시크릿 커버 여기다 껴서 이제 딱 하는 건데, 커버 자체는 그냥 천이기 때문에 지금 저희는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지상고에 높낮이 조절하는 것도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올리고 좀 뒤로 해서 보여드릴 것 같은데 차가 내려가는 거 보여드리니까.
잠깐만요.
네. 내려볼게요. 이렇게 내려가고 뭐 편하게 앉아서 이렇게. 그렇습니다. 최하로 내린 거예요. 그래도 사실 차체가 높기는 합니다. 다시 와주시고요. 이 아래는 마일드 하이브리드를 상징하고 의미하는 사십팔 볼트 배터리가 달려 있습니다. 그 배터리가 상당히 비싸거든요. 그런 면모를 확인한다면은 과거에 이제 랜드로버가 많이 이제 기술적으로 솔직히 말씀드리면 엔진 성능 같은 경우도 일부의 문제 요인들이 있었어요. 디자인은 너무너무 훌륭한데 그런 미흡했던 게 있다면 지금은 완전 달라졌어요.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엔진도 감히 이런 말씀을 쓰시더라고요. 저도 뭐 다 알아보고 경험해보고 사실 이 친구 선택을 했는데, 비엠더블유의 육 기통 실키 엔진 있잖아요. 그걸 의미하는 게 있는데 못지않은 인제니움 엔진 육 기통짜리가 달려 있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정숙하고 굉장히 조용합니다. 그것도 보여드릴게요. 김 피디님 조수석 한번 앉아보실래요? 저도 좀 앉아볼게요. 예, 지금 탑승을 했습니다. 예. 일단 엔진 소리를 한번 들어보시면요. 초반에 우렁차지만 굉장히 정숙해요. 휘발유 같은 느낌의 정숙함을 보여줍니다. 예, 그래서 그런 면모를 좀 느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여기를 좀 보셔야 되는데 이 환경 자체가 엘지에서 공급되는 모든 환경이에요. 그래서 직관적이고 굉장히 능동적이고 굉장히 빠릅니다. 우리가 뭐 커넥트 시키거나 음악을 틀거나 다시 홈으로 가거나, 어, 자동차에 대한 정보, 뭐 카메라에 대한 정보 여러 가지가 좀 많이 있어요. 오프로드 같은 경우는 지금 전방, 좌우, 얘 같은 경우는 이제 명칭이 있는데 전진을 하게 되면 아래쪽에 살짝만 보여드릴게요. 제가 좀 읽으면서 그쪽을 스케치를 하게 됩니다. 이렇게 한번 스케치를 하는 곳에, 자, 이런 면모들이 굉장히 한국적인 기술이 포함이 되면서 너무너무 기술적으로 좋아졌어요. 그래서 소비자분들이 디펜더를 부정적으로 보시는 분들 많이 계셨는데 오죽하면 유튜버가 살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한번 냉정하게 타보면서 냉정하게 깔 건 까고 칭찬할 건 칭찬하면서 다양한 다이에 대한 방법도 어, 방송하도록 할 테니까 캠핑에 대한 영상 쪽으로 좀 많이 좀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 일단 언박싱 영상이었어요. 다음 시간에 뵐게요. 감사합니다. 어, 너무 조용해요. 어우, 예술이야.